요즘 젠지들 사이에선 귀여운 스티커로 다꾸, 퐁꾸, 포꾸가 유행이라는데 그런데 이륜차에도 스티커 붙이기가 유행이라고요? 게다가 보험료 할인에 엔진오일 교체, 기프티콘까지 준다는 이 스티커는 무엇일까? 영업용 이륜차를 대상으로 앞으로 일 년간 전면번호 스티커 부착 시범사업을 시행합니다. 현재 이륜차 번호판은 후면에만 부착되어 단속과 신고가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는데요. 팔월 일일부터 두 달 동안 전면 번호 스티커를 부착할 참여자를 모집, 이른바 라이딩 가디언즈로 활동하며 안전한 라이딩으로 교통안전 문화를 이끄는 수호자가 될 예정입니다. 라이딩 가디언즈에게는 특별한 인센티브가 지급될 예정이라 하는데요. 유상운송공제 보험료 할인과 엔진오일 무상교환 또는 전기차량 무상점검 혜택, 그리고 모바일 쿠폰 구매 포인트를 제공합니다. 모집 대상은 특광역시 및 인구 백만 이상 주요 도시에서 운행하는 영업용 이륜차 오천 대로 위드라이브 어플을 설치 후 라이딩 가디언즈를 선택해 신청서를 제출하면 선택한 배부처에서 스티커 부착 후 반기에 한 번 이륜차 전면 사진을 제출하면 됩니다. 부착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구월 삼십일까지로 약 일 년 동안 활동할 예정이니 이륜차 운전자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내용은 국토교통부 블로그를 참고하세요.